한류 문화에 대한 세계적인 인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만큼 세계적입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와 제일 친숙한 나라 중 하나는 바로 옆나라 일본인데요. 하지만 이런 의아함이 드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한국이 일본에 인기가 있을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외국인의 시선으로 본 일본에서의 한류 인기에 대한 게시글이 올라왔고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최근 일본에 오래도록 머물면서 영어를 가르치는 미국인 교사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글에는 일본에서의 한류에 대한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해당 미국인 교사의 이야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년 동안 일본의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미국인입니다. 저는 일본에 살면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거의 7년 동안 일본 아이들을 가르쳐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의 옆나라인 한국 여행을 무척 좋아합니다. 서울은 4번 정도 가봤고 곧 5번째로 여행을 가는데 인프라 구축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저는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가 있다는 것을 여기 일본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일본의 많은 학생들은 트와이스, 방탄소년단, 그리고 내가 모르는 다른 무명의 K-팝 그룹에 빠져 있고 도쿄의 코리아타운인 신오쿠보에는 항상 젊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 외곽에는 무작위로 한국 편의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어디를 가든 K-팝 포스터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후쿠오카에는 한국인 관광객이 많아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일본인 직원이 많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고등학교에도 한국의 자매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서 많은 교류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고등학생 중에는 여름방학을 맞아 한국에서 홈스테이를 한 학생도 여럿 있습니다. 현재의 일본은 전반적으로 한국 문화가 일본 주류 대중에게 받아들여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분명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본과 한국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일본의 정치인이 항상 자신들의 전쟁 역사를 희화화하려고 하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본 집권 자민당은 여전히 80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집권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이들은 노인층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청년들과 정부 사이에는 단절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서 한국 사람들 중에 아는 사람은 많이 없지만 제가 만난 사람들 대부분이 일본 문화의 팬이고 대부분 일본어에 능통합니다. 그렇기에 일본과 한국의 교류에 대해서 상당히 흥미롭게 생각하고 지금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 일본의 전역에서는 젊은 세대들이 한류를 정말 좋아한다는 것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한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네요. 방금 일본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미국인 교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이 아닌 제3자인 미국인이 일본을 봤을 때 시각이 제일 정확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시각에서 봤을 때 현재 일본에서 한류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한국 문화를 더 많이 받아들이고 있는 건 일본의 젊은 세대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여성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으로 나오는데요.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한국 남성의 이미지가 부드러우면서 다정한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일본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것도 있으며 그 외에 각종 음식들 역시도 일본에서는 매 끼마다 즐겨 먹는 음식이 한식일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김치찌개와 순두부찌개는 물론이며 그 외에 길거리 음식인 호떡이나 붕어빵 같은 간식 역시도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거기에 한국의 가수가 공연을 하면 전석 매진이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얼마 전 세계적으로 흥행한 드라마 무빙 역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바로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는 것인데요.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시간이 지나 나이가 들면서 한국에 대한 좋은 인식이 대중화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 부분에서 더 많은 수출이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라고 경제 전문가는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한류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거의 일본인의 생활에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현상에 대한 질투 때문일까요? 얼마 전 일본 한 커뮤니티에 게시된 한국 남자가 일본 남자보다 인기 있는 이유글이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그럼 지금부터는 한국 남자가 일본 남자보다 인기 있는 이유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남자는 화장이라도 해서 외모는 세련된 편인데 병역 의무를 다한 강한 남자인 한국 남자라면 인기 없을 리가 없지? 한국 남자는 일본 남자보다 키가 크다. 군복무로 근성을 갖게 되었다. 신체도 강하다. 피부도 깔끔한 사람이 많다. 이 정도만 생각해봐도 당연하지 않아? 제대로 비교해봤는데 일본인보다 큰 것 같아. 주입식 교육 경쟁 사회와 병역 의무. 이걸로 단련이 될 테니까 미지근한 사회에서 자란 일본 남자들은 한국 남자를 이길 수 있는 요소가 부족하지. 군복무로 정신이 달라져서 남자답지. 데이트할 때도 여성을 리드하는 편이며 당연하다는 듯이 스마트하게 계산도 먼저 하지. 요즘 일본 남자들처럼 계산할 때 미적미적 대지 않고 말이야. 여기 글 쓰는 애들 한국인뿐인가? 한국 사람들은 일본 여자를 쉽게 생각해서 그런 건가? 원래 일본 여자는 폭력적인 남자에게 끌리기 때문이지. 한국인의 평균 키가 커졌어? 필리핀이나 태국에서 가보면 일본인이 인기가 많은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 한국인들이 평균 키가 크긴 하지. 외모도 세련된 편이지. 다들 멋진 한국인에 대해 잘 알고 있구나. 단순히 한국인들 외모가 더 좋으니까 이건 인정이야. 아니야, 그저 K-팝이나 한류 드라마 영향일 뿐이야. 한국인들은 쌍꺼풀이 없는 눈에 콧대가 높은 미남 미녀가 많은 편이지. 그런 외모도 현실에서는 흔히 볼 수 없을 텐데 말이야. 역시 세계 최고 민족이구나. 얼굴도 다 성형한 거면서 거짓말하지 마. 내두익들은 한국 남자에 맞서고 싶다면 우선 자위대라도 들어가서 단련부터 하고 오는 편이 좋을 것 같아. 말만 센 척하지 말고 말이지. 실제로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칠 각오도 근성도 없는 것들이 애니메이션만 보고 살아서 현실의 여성을 리드하지도 못하는 거잖아. 그런 남자들은 여자들이 가장 싫어해. 그리고 피부 관리나 화장이라도 잘하던가. 멋도 부리지 않는 데다 근성도 없지? 그런 남자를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냐 이 말이야. 아냐, 지금은 정말로 인기가 많아. 한국 남자라면 말이지. 전학생이 한국인이라는 것만 듣고도 여자애들이 까르르 웃는 소리도 들었어. 한국은 눈 성형을 정말 잘하잖아. 그래서 그럴 거야. 한국이 유행이라니. 전혀 유행하지 않았는데 말이지. 근데 출산율은 최악이지 않아?
한국 남자와 일본 여자 커플은 많아. 그런데 한국 여자와 일본 남자 커플은 없어. 한국 여자들은 성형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일본인들은 한국인을 피하는 게 당연한 거지. 성형하러 오는 외국인도 많아서 성형기술이 발전, 성형대국이 될 수 있었다고 했어. 그러니 기술은 최고라고 생각해. 일본인들도 성형하러 많이 간다고 들었어. 일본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데 억울하진 않은가? 단지 유행이기 때문이지. K-팝이 유행하기 시작한 지 10년 정도 되었지? 이미 한국하면 꽃미남으로 정착되어 버린 것도 커. 일본에서 한국 어쩌고가 유행하는 건 아사히 같은 언론 보도들 때문인 것 같아. 우선 일본에 오는 한국인들은 활동성 높은 사람들 뿐이라 적극적인 애들이 많지. 그에 비해 일본은 수동적인 사람들이 많으니까 거기서도 차이가 클 수밖에 없지. 뭐가 억울한 건데? 해외 유명인사들 중에 일본 여자와 사귀고 싶다는 사람은 많지만 한국인과 사귀고 싶다는 사람은 없지 않아? 그러니까 세계에서도 한국은 그런 정도의 인식인 거지. 일단 골격부터가 일본인과 전혀 다른 것도 커. 얼굴이 작고 라인이 정돈된 편이야. 성형을 하지 않더라도 한국인이나 한국인 닮은 일본인이라면 일단 꽃미남 취급받곤 하니까 말이야. 젊은이는 드라마, 패션, 아이돌, 한류를 좋아해. 그에 비해 아저씨들은 내 주변에선 유행하지도 않아. 뭐든 한류 열풍이라고 말하지 마 라고 말하지. 이건 분명 일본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어. 한국의 경제적인 성장 역시도 큰 몫을 한 것 같아. 잘 먹어야지만 키가 크고 피부도 좋아질 건데 한국은 이미 그런 환경이거든. 그리고 이미 좋은 환경에 있기 때문에 성격 역시도 좋을 수밖에 없지. 이건 분명 일본 남자의 완패라고 볼 수 있어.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